안녕하세요. 해오름 선교방송 이웃을 위한 기도 시간입니다. 해오름 선교방송에서는 해오름 선교방송 밴드를 통해서 전국 각지에서 신청하는 중보 기도 요청 중에서 매주 두 분을 선정하여 유능하신 목사님을 모시고 이 시간에 기도를 드립니다. 오늘은 부천 예수 성령교회 안선영 목사님을 이 시간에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바쁘신데도 동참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이 사순절 기간인데 목사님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우리는 예수님을 생각할 때 너무 마음이 감동이 되고 그분의 사랑에 감사, 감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더 숙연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더 깨달아 아는 기간이 될 줄 믿습니다.
네. 오늘은 기도 첫 번째로 기도 제목을 인천 가좌동에 사시는 김정자 권사님의 기도 부탁입니다. 3년 전 넘어져서 어깨 골절이 되어서 병원에 입원하여 치료까지 하였는데 지금도 가끔은 아리고 아프다고 합니다. 하루속히 완전히 치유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네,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십자가에 천지를 만드신 창조주 예수님께서 그곳에 못 박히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또 그 믿음으로 나음을 입은 줄 믿습니다.
네.
오늘 인천 가좌동에 사시는 김정자 권사님, 네, 3년 전에 넘어져서 어깨 골절이 되고 병원에 입원을 하셨습니다. 근데 치료를 했지만 지금도 아픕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픈 부위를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피 묻은 손으로 지금 이 순간에 김정자 권사님을 만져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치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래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기뻐 뛸 수 있도록 아버지, 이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하시고 간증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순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권사님의 어깨 부위 아픈 곳은 말끔히 나을지어다. 치료의 광선이 임할지어다.
아멘. 아멘.
악한 것은 떠나갈지어다. 어둠이 물러갈지어다. 모든 조직과 세포 구석구석이 예수님의 보혈로 완전히 창조될지어다. 새로운 살이 돋아날지어다. 새로운 근육이 회복이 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원활하게 되어서 이 순간 완전히 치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은 줄 믿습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라 말씀하였사오니 이 순간 믿음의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예수님 보혈이 이 김정자 권사님 그 구석구석 모든 세포 조직마다 들어갈지어다. 아버지 회복이 된 줄 믿습니다. 간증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완전히 치료된 것을 선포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올립니다. 아멘.
아멘. 예, 권사님, 저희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오늘 처음 우리 해오름 방송에 오셨는데 어떻게 느끼셨나요? 우리 해오름 방송 오셔서 처음 느끼신 점.
제가요, 굉장히 여긴 영적으로 성령이 충만함을 제가 느꼈습니다.
예.
그동안 다져지고 얼마나 열심히 찬양하고 기도했는지 이곳은 정말 오자마자 은혜가 넘치고 이곳에 오는 자마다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또 몸이 아픈 사람도 회복이 될 줄 믿습니다.
<laughs> 네.
그렇게 성령 충만한 해오름 이 선교 방송인 것을 제가 확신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두 번째는 서울 봉천동에 사시는 정은아 목사님의 기도 부탁입니다. 무릎 관절 수술을 하여 지금은 조금씩 산책도 하고 그러는데 더 빨리 치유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목사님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봉천동에 사시는 정은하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저희들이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다 시행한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예수님 이름을 통하여서 주여 아버지 정은하 목사님 회복되길 원합니다. 무릎 관절 수술을 했는데 이제 회복 중에 있습니다. 산책도 하고 여러 가지 또 활동도 해야 되는데 하나님 아버지 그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더 건강한 육신이 필요합니다. 건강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아버지 속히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급속히 치료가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목사님 무릎 모든 다리 아버지 그 부위가 다 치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악한 것은 떠나가고 어둠은 물러가고 빛으로 임하소서. 모든 관절과 무릎 부분 부분이 예수님 그 피 묻은 손으로 보혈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다 나은 줄 믿습니다. 회복이 된 줄 믿습니다.
아멘.
기뻐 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가는 곳곳마다 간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께서 치료하신 것을 주여 간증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귀한 목사님 되게 하시고 이후에도 아버지 그 지경이 넓혀지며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감사드리며 저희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전국에서 이 방송을 시청하는 성도님, 항상 저희 해오름 방송을 선교방송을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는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